여러분, 지난 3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울 왕이 다윗을 쫓다가 한 굴로 뒤를 보러 잠깐 들어갔던 그런 사건이죠. 그러면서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고 옷자락만 베서 그냥 가만히 내보낸 그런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교훈이 무엇일까요? 함부로 화장실을 <laughs> 가려서 가야 된다, 이런 걸까요? 자, 다윗의 도피 생활 때의 모습에 대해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재회, 그리고 10사람들의 다윗 밀고한 것에 이어서 오늘 말씀에서는 다윗이 사울을 1차로 살려준 엔게디 동굴 사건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블레셋과 전투를 마친 사울이 다윗이 엔게디 황무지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3,000명의 무리를 이끌고 다윗을 추격합니다. 이때 3,000명을 보니까 그 중에서 뽑은 자들이 얼마나 용맹하고 또 수색에 능하고 실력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자, 그러다가 사울이 갑자기 배가 아파요. 그래서 용변을 보기 위해서 하필이면 다윗이 숨어 있는 엔게디 동굴에 들어갑니다. 그 하고 많은 장소 가운데 왜 하필 거기로 가느냐 말이죠. 이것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의 겉옷자락만 베고 살려줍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죽이지 않고 살려준 이유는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그의 고백대로 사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이 세우고 택하신 자를 어떻게 사람이 그것을 죽이고 어떻게 해야 할 수 있느냐, 이거 하나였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다윗 자신도 기름 부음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미 사울의 왕위가 폐위될 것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어요. 이에 자신을 죽이려 한 패역한 왕 사울을 죽이고 왕위에 그가 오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는 거죠. 너도 기름 부으심 받았냐? 나도 기름 부으심 받았다. 둘 다 식강 똑똑하게 짝 뭐 또이또이 이렇게 하고 야, 똑같으니까는 뭐 거칠 게 뭐가 있느냐 이럴 수도 있지요.
모든 정황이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한 거예요. 다시 오지 않을 기회가 바로 지금 눈앞에 있는 거예요. 눈 한번 질끈 감고 그냥 사울을 그냥 훅 죽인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냥 회개하면 그래도 용서해 주시고 넘어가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어요? 솔직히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세우신 원리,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생명처럼까지는 여기지 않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주님, 오늘도 이 연약한 죄인이 하나님 앞에 옵니다. 오늘도 넘어졌습니다. 오늘 또 실패했습니다. 오늘도 좌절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잖아요. 매번 매일 넘어지고 쓰러지고 연약하고 흔들리고 넘어가는 것이 우리네 모습이잖아요. 뭐 자주 넘어지는 인생인데 이번 일 뭐 세 번 잘못하나 네 번 잘못하나 어차피 나란 사람은 그냥 거기서 거기인데 그냥 확 그냥 거시기 해버리지 뭐, 이런 마음을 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울을 죽이는 게 어떤 의미이길래 다윗은 이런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를 날려버리는 것인가? 다윗 주변 사람들도 사울을 죽이라고 부추깁니다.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사람이요, 이게 내 마음에 나름 개인적 주관이 확고했다가도 주변 사람들이 자꾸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하면 어떻습니까? 그런가 하면서 흔들리게 돼요. 뭐 이런 말 있죠. 우스갯소리로 안 돼요, 돼요, 돼요. 처음에 안 돼요 하다가 나중에 돼요, 돼요 된다는 거 있잖아요. 처음에 안 된다고 했다가 자꾸 반복하면 안 돼요가 어느새 나도 모르게 돼요, 돼요로 그냥 은근슬쩍 구렁이 담 넘어가듯 쭉 넘어가 버리더라는 거죠. 내 마음에 들었다가도 주변에서 자꾸 부정적인 말을 하면 점점 내 마음에서 이게 나가게 되는 거예요. 일명 이런 걸 가리켜 뭐라 합니까? 팔랑귀라고 하지 않습니까? 팔랑귀. 귀가 얇고 팔랑팔랑팔랑거려서 남이 이런가 하면은 나도 이런가 저런가 하면 저런가 줏대 없이 쉽게 흔들리고 오며 가며 이런 사람을 빗대어 뭐 팔랑귀라고 하죠.
제가 대학교 2학년 때요, 토요일하고 주일에는 교회에서 살다시피 했습니다. 그때 1년 후배가 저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아유, 의식이 되죠. 그걸 사실을 알게 되니까 의식이 되죠. 그래서 시간을 두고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모태 솔로였기 때문에 연애를 한 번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한지도 어떻게 시작할지도 모르고 그냥 남이 그런다 하면 연애를 글로 배워가지고 지켜본다고 하니까 아 그래 지켜봐야지 나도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뭐 보기보다 사람이 좀 괜찮은 구석이 있는 사람이네, 좀 반듯한 사람이네, 이런 생각이 듭니까 제 마음이 넘어갈까 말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때 교회 사무실에서 목사님들끼리 이런저런 얘기를 서로 하는데 가다가 그 후배 이야기를 목사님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한 목사님 얘기하는데 뭐 인격을 모아먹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좋지 않은 얘기를 하는데 뭐냐? 아, 그 자매 머리가 좀 크지 않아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하니까는 그걸 제가 들으니까 어때요? <laughs> 그런가? <laughs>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넘어갈까 말까 하는 마음에서 에휴, 안 넘어가야지 이렇게 마음이 바뀌게 되지요. 정말 좋아하는 게 아니라 좀 간을 보고 있던 때이다 보니까 호감이 확 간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그저 지나가는 소리에도 어때요? 팔랑귀가 되어버리는 거죠. 자, 다윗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는 일어나요. 아, 오늘이 기회입니다. 이때라, 이때라, 사울을 죽일 기회가 이때라. 이 주변에서 계속 바람을 넣고 있어요. 그래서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에게로 가요. 주변 사람들은 기대하고 있겠지요. 아, 이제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일도 오늘로서 끝이구나. 불행 끝, 행복 시작. 오, 해피 데이. 엄청난 기대와 이 긴장감이 이 순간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사울에게 접근한 다윗이 칼을 빼들고 사울에게 손을 뻗습니다. 겉옷 있는 쪽으로 손을 뻗어요. 요즘 드라마 같으면은요, 여기서요 바로 드라마 방영하다가 바로 끊기 신공하면은 기가 막힌 타이밍 아니겠어요? 다음 회가 궁금해가지고 사람을 막 궁금해서 미칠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 오늘은 여기까지 딱 하고 다음에 얘와 잠깐 보여주고 그냥 넘어가는 이러잖아요, 드라마가.
드라마를 끊어도 손색 없을 만큼 어때요? 엄청난 긴장감이 맴도는 순간인 거죠. 그런데 다윗은 김이 푹 빠지는 행동을 보이죠. 사울을 찌른 게 아니라 사울의 겉옷자락을 살며시 베가지고는 그러고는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끝인 거예요. 자, 이 모습을 지켜보던 다윗 일행들이 어땠겠습니까? 순간 그냥 고구마 100개 먹고는 물 한 모금도 안 먹은 것처럼 그냥 속이 탁탁, 아, 왜 이랬을 거 아니에요. 이런 행동을 한 이유에 대해서 다윗은 해명을 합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요. 다윗은 자기 사람들에게도 신신당부합니다. 사울을 해하지 말라고. 우리 손으로 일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자. 하나님께 맡기자. 하나님을 신뢰하자. 하나님이 이 사건들 이거 해결해 주실 때까지 우리가 인내하자. 그분을 신뢰하면서 기다리자. 이런 마음인 거죠. 일을 하다 보면 마음이 급한 사람은 느린 사람을 잘 기다려주지 못합니다. 차라리 자기가 해버리고 말지 그걸 보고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좀 하다 보면 옆에서 갑자기 아이고 이거 이리 주시오, 그냥 내가 해버리게, 그냥 내가 알르니 죽제 하면서 이렇게 해요. 그렇게 하는데 몸은 불편한데 자신의 마음을 한결 나은 거죠. 자, 그러나 그 일은 진행되어질지언정 어때요? 상대방의 마음이 다치게 되지요. 여기에는 존중이 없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의 속도에, 하나님의 템포에 자신을 맞추었습니다. 도망자 10년의 세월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그 속도에 나를 맞추었어요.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겼습니다. 한 번은요, 다윗이 이 다음 장에 나오는데요, 다윗이 400명을 데리고 불량한 사람 나발을 해하기 위해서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나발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서 다윗을 능욕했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은 나발의 목자들과 함께 있을 때에 그들을 해하지 않고 그들이 무엇 하나 잃지 않도록 지켜주었어요. 그들을 선대했어요. 그런데 나발은 먹을 것을 좀 나눠주라는 이 다윗의 요청을 거절하면서 다윗을 모욕했던 거죠. 이에 다윗은 칼을 차고 400명을 이끌고 나발을 향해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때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정말 지혜롭게 잘 처신을 해서 다윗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도록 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한순간 다윗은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이게 터트려진 거죠. 다행히도 아비가일을 통해서 그걸 잘 다시 덮어지게 한 참 은혜의 사건이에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한 사람의 지혜롭게 처신함을 통해서 다윗은 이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고 친히 보복을 하지 않고 이 마음에 걸리는 그 후회하는 일을 남기지 않게 되지요. 하마터면 큰 실수를 한 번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비가일을 통해서 다윗이 분노로 인해 실수할 뻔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린 연약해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늘 우리를 붙들어주고 덮어주시는 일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께서 그의 발걸음을 이처럼 인도해 주셨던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여전히 사울에 대해서 내 주라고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 생명을 노리고 자신을 죽이기 위해 추격해 온 자를 여전히 내 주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이거 좀 희한하고 좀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는요, 많은 교회를 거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목회를 시작하고 이곳이 7번째 교회예요. 담임으로는 여기가 처음이니까 그동안 6분의 담임 목사님을 모셨었어요. 함께 사역한 부목사만 해도 15명이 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20여 명의 목사님들과 직접 부딪혀가며 함께 사역을 해왔어요. 그런데 이 가운데 제 기준으로 <clears throat> 정말 목회자다운 목회자가 세 손가락에 꼽혀요. 어떻게 보면 좀 교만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제 주관적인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 세 손가락 안에 꼽힌 목회자에게는 집에서도 이제 김사모랑 이야기하다가도 아무개 목사님이라는 호칭을 붙여서 이렇게 반드시 님을 붙여서 이야기하게 돼요. 그런데 정말 이분은 아니다 싶은 이 목회자에게는 그냥 그 목사 이렇게 호칭만 해요. 아무개 목사 그러지 않았던가? 뭐 이렇게 호칭을 해요. 제가 언젠가요, 그런 성도님과 통화를 하다가 서로 전화를 끊는 시점에서 그 성도님은 통화 종료를 누르지 않고 저와 이야기를 끝내고 그냥 보통 통화하고 그냥 하면은 종료까지 안 하고 그냥 대충 이렇게 넣잖아요. 저는 그 성도님이 먼저 끊으시라고 아직 핸드폰을 내려놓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핸드폰 너머에 그 성도님 하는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통화할 때 그 성도님 저에게 아이고 목사님 목사님 했는데 통화 끝났다 싶으니까 옆에 분에게 응 조목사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순간 기분이 묘하대요. 방금 저도 그랬죠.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분 목사님 하다가 <laughs> 아니면은 목사 이랬는데 <laughs> 저도 누군가에게는 <laughs> 조목사, 조국도 목사 이렇게 불려지더라는 거죠. 자, 그런데 다윗은요, 여전히 내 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기 생명을 노리러 세상 끝까지 추격할 마음을 가진 자에게 뭐예요? 내 주라고 하고 있어요. 저 같으면은요, 아, 사울 진짜 이렇게 이럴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사울 왕 정도, 사울 왕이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그냥 이 정도면 참 과하다고 여겨지는데, 아이고 내 주. 다른 이유 없어요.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이거 한 가지예요. 이후에 시간이 흘러서 사울이 전쟁에서 죽게 되죠. 블레셋과 싸우다가 죽어요. 본래 자기 칼에 엎드러져서 사울은 자결을 했는데 한 사람이 다윗에게로 와서 사울이 자신을 죽여달라고 해서 내가 사울을 죽였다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다윗에게 상 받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다윗에게 환영받을 줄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사람에게 뭐라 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는 그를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야베스 사람들이 죽은 사울을 장사해 주었는데 이 일 후에 다윗은 사울을 장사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그리고 다윗의 뜻을 말을 전해요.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다윗이 이런 사람이었어요. 저 같으면 뒤끝이 있어가지고 너희들이 이럴 것 같은데 <laughs> 다윗이 이런 사람이에요. 상황, 환경, 감정에 연연하지 않았어요. 그의 판단 기준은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었어요. 아무리 자신에게 악을 가하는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라면 그에게 어떤 악한 마음도 품지를 않았어요. 그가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찔렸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머리카락을 벤 것도 아니에요. 손톱을 잘라간 것도 아니에요. 겨우 옷자락 하나 베었는데 그게 그렇게 마음에 이게 찔림이 있는 거예요. 다윗은 이 정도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이었어요. 정말 이게 하나님께 대해서 다윗 정말 의리 있는 사람이죠. 인간적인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기다릴 줄 알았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사울을 죽일 절호의 기회 앞에서 겉옷자락만 베고 그를 살려주는 모습을 통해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기까지 우리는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조급해서 될 일 하나도 없어요. 조급하면 오히려 될 일도 안 되게 됩니다. 특히 운전할 때 그러지 않아요? 마음이 급하면은 위험한 상황이 딱딱 만들어지게 되잖아요. 마음이 급하면 60km 제한속도 딱 이게 정해진 이 도로에서도 나도 모르게 어느새 이 게이지 보면, 속도계를 보면 막 80대 있고 100대 있고 그러잖아요. 마음이 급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중국의 극동지방에서만 자라는 희귀종인 모소 대나무가 있답니다. 이 대나무는 4년이 지나도 불과 3cm밖에 자라지 않는다고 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대나무 모종 씨를 딱 해서 싹이 딱 올라와요. 아, 좀 쭉쭉 자라겠는데 4년이 지나도 이렇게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야, 얘가 자라긴 하냐, 이러다 죽지는 않고 그대로 있는데, 아, 얘 보는 재미도 없고 맨날 똑같고 이럴 거 아니에요.
타지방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면 이해하지 못하고 고개를 젓습니다. 아휴, 이래요. 그런데 이 나무는요, 5년째 되는 날부터 하루에 무려 30cm가 넘게 자라기 시작합니다. 하루에 30cm가 자라요. 6주 만에 15m 이상 자라나게 돼요. 그 자리는 순식간에 빽빽하고 울창한 대나무 숲이 되어버려요. 4년 동안 단 3cm 성장에 불과했던 이 모소 대나무는 5년 후부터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6주 만에, 단 6주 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땐 와, 6주 만에, 한 달 반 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네. 야, 그런데요, 그 전에 4년 동안 이 나무는 땅 속에 수백 제곱미터에 이르는 뿌리를 뻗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때가 있어요. 4년 동안에 단 3cm밖에 안 되는 거의 제자리만 맴돌고 있다고 여겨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성장하지 않는 게 아니라 아주 깊고 단단한 뿌리를 내리고 있는 거지요. 그 때가 되면 기가 막히게 높은 위치에 다다르게 되는 거예요. 뭡니까? 한순간에 폭풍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4년이라는 시간을 그 작업을 단단하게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멈춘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그렇게 10여 년을 멈춘 것처럼 도망만 다니면서 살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이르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울을 왕위에서 내려오게 하시고 다윗을 왕위에 올리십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을 통해서 바로 이런 교훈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좋은 찬스잖아요. 오늘 보니까 뒤를 보려고 사울이 왔다니까 똥누로 동굴에 들어왔어요. 여러분, 볼일 보는 동안 뭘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할 수 없어요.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예요. 그런데 그 찬스 티켓을 안 잡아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나 같으면 그 찬스 티켓 잡을 것 같아요. 판단의 기준을 감정과 환경과 여론에 의지하지 마세요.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이 되어야만 합니다. 아무리 인생 일대의 기회가 온다 할지라도, 아무리 주위에서 이러쿵저러쿵 한다 할지라도 가치 판단의 기준을 하나님께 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라게 하십니다. 아직 폭발적으로 성장할 하나님의 때에 이르지 않았을 뿐이에요. 서로 존중해 주시고 하나님이 세운 자들을 무시하지 말고 정 마음에 안 드시거든 하나님께 맡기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이 세우신 이 질서에 맞게 행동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날까지 여러분 기다리고 인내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질서를 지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이 찬양